Jonny Chef.
자, 오늘은 그 기미 주근깨 치료하는 거 한번 제가 임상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건 지금 손인데요. 여기 보면 거뭇거뭇하게 기미 주근깨가 있죠. 음. 어릴 때부터도 있었는데 묘하더라고. 근데 제가 캄보디아 가서 한 일 년 동안 예, 자외선을 좀 쬐더니 음, 좀 더 진해졌어요. 좀 더 많아졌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예, 할아버지처럼 이렇게 기미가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를 예, 레이저 토닝으로 해서 요거를 이제 태워서 없애는 방법도 있고, 음, 그래서 얼굴은 레이저 토닝을 했, 하고 있는데 손도 이 보면 거뭇거뭇하게 있지, 그죠? 음, 그래서 여기 보면 둘, 넷, 다섯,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여덟, 한 절반 정도만 요만큼만 해서 한 스무 개 정도 있어요. 그래서 제법 음, 보면 예, 티가 나죠, 이렇게. 이쪽 손도 그렇고 이쪽 손도 마찬가지로 보면 음, 이런 게 이게 기미, 기미죠, 기미. 자외선 받아서. 그래서 요거를 예, 한번 요거는 이제 레이저 토닝, 레이저 시술이 아니고 예, 바르는 크림, 일반적으로 약국에 살 수 있는 크림 가지고 한번 임상 실험을 해볼게요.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이, 이 기미나 주근깨 같은 게 왜 생기냐면 이제 자외선에 노출이 되면 예, 우리 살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멜란, 멜라닌 색소가 이렇게 까맣게 올라오죠. 예, 그래서 피부를 보호하게 됩니다. 그래서 까만 게 어찌 보면 건강한 건데 보기가 안 좋지, 그죠? 예. 그래서 까맣게 이게 올라온 이 멜라닌 색소를 예, 한번 없애봐야죠. 예, 그냥 놔두면 안 돼요. 한번 올라온 거는 자동적으로 없어지진 않아요. 뭔 짓을 해야 돼요. 레이저로 태우든지, 예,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이제 바르는 방식이 있습니다. 크림을 바르는 거죠. 예. 로션 같은 걸로 이렇게 발라서 예, 조금 없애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실제 발라서 좀 없어지는지 아니면 좀 연해지는지 한번 비교를 평가해 볼게요. 한 이 주 정도 걸리겠죠? 지금부터 바르면. 어쨌든 현재 상태가 이 정도라는 거예요. 음. 음. 제법 눈에 띄게 많이 있어요. 음. 색깔도 짙고 있기 때문에 한 스무 개 정도 있으면서 색깔이 진한 정도는 이렇게 티가 나는 정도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발라보고 효과를 한번 비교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기미 주근깨 검은 반점 예, 전문 치료 예, 크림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예, 멜라논 크림이라는 거하고 도미나 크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요게 이제 멜라논 크림이라는 건데요. 이거 보면 이제 기미 주근깨 갈색 반점 치료제 이렇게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십 그램짜리고 이제 냉장고 보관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반 약국에서 살 수 없고 피부과에서 병원 처방전을 받아서 사야 됩니다. 그래서 피부과를 가서 처방전 돈 만 원을 내고 약국 가서 이렇게 사면 한 사만 원 정도, 아, 삼만 칠천 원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사만 원 정도 되죠. 십 그램짜리인데. 벌써 병원 처방전이 필요하고 쬐까맣게 십 그램씩 들어서 얼마 작죠? 벌써 효과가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냉장고 보관해야 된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펌핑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만 음, 눌러 가지고 해주면 되는데, 이게 예, 효과는 좋을 거예요. 왜냐면 예, 효과가 좋은 거는 부작용도 많거든요. 이게 이제 어떤 부작용이 있냐면 예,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그래서 음, 그 되려 이건 낮에 자외선을 이걸 바르고 자외선에 이렇게 돌아다니면 오히려 색소가 침착이 돼가지고 더 시커매지고, 그래서 이건 밤에만 발라야 됩니다. 예, 낮에 바르고 돌아다니면 절대 안 되고 밤에만, 예, 밤에만 바르고 그 낮에 되면 예, 깨끗하게 씻어내야 되죠. 안 그러면 되려 오히려 착색이 돼가지고 되려 더 얼굴 시커매집니다. 음. 그래서 효과도 좋다는 얘기지, 그죠? 부작용이 있다는 얘기는. 그리고 얘도 이제 접촉성 피부염 같은 어떤 그런 강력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음, 접촉성 피부염 같은 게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로션 바르듯이 손에다가 그냥 싹 갖다 바르면 예, 큰일 나요. 얼굴 시뻘겋게 올라와 가지고 스테로이드 연고 발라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그렇게 바르면 안 되고, 이게 이제 올라온 기미에다가 그 부분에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발라야 돼요. 손으로 해서 막 퍼바르면 안 되고 면봉으로 살짝 해서 그 부위만, 예, 기미가 있는 부위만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야 되죠. 전면적으로 로션 바르듯이 이렇게 바르다간 예, 부작용이 세다 이런 얘기죠.
여기 들어있는 주성분이 여기는 없는데, 여기 들어가는 이제 그 주된, 예, 성분이, 예, 히드로키논이라는 성분이에요. 히드로키논. 예, 히드로키논. 예, 그 성분이 아마 이제 그렇게, 예, 이런 기미 주근깨를 없애주고 또 강력한, 예, 그런 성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형광등 불빛 이런 거는 괜찮아요. 예, 그래서 낮에만 조심하면 되죠. 예, 밤에만 사용해야 됩니다. 또 냉장 보관해야 되고, 또 잔뜩 바르면 안 되고 그 부위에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예, 발라줘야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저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얼굴에는 안 바르고, 예, 손에만 먼저 한번 해보고, 음, 손에서 좀 효과가 있고 부작용이 없다 그러면 이제 얼굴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일단 손에만 해보겠습니다. 음, 요게 이제 십 그램짜리에 음, 사만, 아, 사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십 그램에. 그래서 요게 히드로키논이라는 성분이, 아, 이건 오 퍼센트 들어있는 거예요. 오 퍼센트. 그래서 병원 처방전을 꼭 받아야 됩니다. 음. 전에 이게 그, 그 홍혜결하고 이 여에스던가요? 음. 그분이 이제 그 티비 나오는 분들 있죠, 의사분들. 음. 유튜브에 이렇게 선전 광고했던 게 있어요, 이게. 그래서 여에스더 기미크림 이렇게 해서 유명해졌는지 모르겠네, 그죠? 음. 거기 나왔다 그러고. 그래서 요게 조금 아주 전문 의약품입니다. 레이저 시술을 제외한, 네, 뭔가 얼굴에 바르는 크림으로는 이게 가장 강력한, 한국에서 현존하는 것 중엔 가장 강력한 효과가 있는 부작용과 함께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고, 요거, 요거는 좀 시-, 양도 적고 좀 비싸죠. 근데 그거 말고 아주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요거랑 동일한 그 히드로키논 성분인데, 요거는 오 퍼센트 들었는데 그거는 이제 사 퍼센트짜리, 일 퍼센트가 좀 낮죠. 그러니까 예, 효과도 조금 떨어지지만 부작용도 예, 조금 좋은 거죠. 그리고 얘는 예, 병원에 가서 처방전이 필요한 거고, 그거는 네, 처방전이 없이 그냥 약국에서 살 수 있어요. 그게 도미나 크림, 도미나 크림. 태극제약에서 만든 예, 도미나 크림이에요. 요거는 네, 의사 처방이 필요 없이 약국에서 그냥 살 수 있는데 많이 들어봤죠? 네, 연세 드신 분은 있을 거예요. 도미나 크림. 예, 옛날에 광고 엄청 때렸던 거예요. 도미나 크림. 예, 걔는 그 한 육십, 이거 얘보다 커요. 얘는 십 그램인데 걔는 육십 그램이에요. 그래서 양도 훨씬 많죠. 여섯 배 많죠. 근데 가격도 걔는 이제 병원 처방이 필요 없으니까 병원 진료비 만 원이 이게 빠지죠. 그래서 걔는 육십 그램인데도 한 사만 원이나서 오만 원, 한 사만 오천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얘보다 여섯 배 큰데. 효과는 조금 차이 나죠. 예, 사 퍼센트, 오 퍼센트인데 뭐 일 퍼센트 적지만 뭐 양이 여섯 배가 많고 가격도 뭐 비슷하잖아요. 예, 그러면 당연히 얘 사야지. 얘를 사가지고, 예, 사기도 훨씬 편하잖아. 그래서 도미나 크림을 사서, 음, 조금 더 바르면 되지 뭐. 한 일주일 더 바르면 되지 뭐. 예.
그러니까 굳이 그 좀 뭐 이렇게 양 적고 비싼 멜라논 크림 사는 것보다는 예, 그 도미나 크림 약국 가서 사서 육십 그램짜리 사서 예, 발라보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발라보죠. 일단 뭐 얼굴이 아니니까 펴 바르면 안 된다 그랬는데 예? 되게 많아 보이나? 면봉으로 할 걸 그랬나, 그죠? 일단 뭐 손이니까 네, 부작용이 있겠나 싶어서. 오, 한 번만, 한 번만 짜도 엄청 많이 나오네. 그죠? 한 번만 짜도 크게 뭐 점점 찍기에는 너무 많아요. 면적으로 있어서 이렇게 얇게 조금씩 해서 얇게 펴바르는 걸로 쇼 붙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하루에 한 번씩. 십 그램만 해도 엄청 많겠다, 그죠? 음, 살짝 한 번 더 반 조금씩 짰는데도 다 되네. 네, 이렇게 발라보고 예, 효과가 있는지 나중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멜라논 크림 십 그램. 음, 이거를 한 달에 걸쳐서 대충 다 발랐어요. 예, 저녁에 샤워하고 듬뿍 발랐죠, 사실은. 예, 남자니까. 하, 잘 모르겠죠? 음. 그래도 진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한 달간 좀 발라, 저녁에 발라본 걸로 보면 음, 솔직히 효과는 잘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죠. 그래도 뭔가 효과가 있으니까 이게 효과를 할, 광고를 할 텐데, 그죠? 음, 음, 바르기 전에 비해서는 잘 모르겠다. 십 그램을 발랐는데 그 눈에 띄는 뭐가 있어야 될 건데 제가 보기에는 예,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죠. 몇 달 뭐 발라야 될지 모르죠. 일 년을 발라야 될지 그건 모르지만 일단 십 그램짜리 한 통을 발라본 걸로는 예, 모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반대쪽도 볼까요? 이게 되게 큰 거 있었죠. 음, 여전히 큰 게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티가 안 난다 이렇게 보죠. 큰 기대는 하지 말고, 예, 역시 크림은 큰 크림이 없, 의미가 없어요. 예, 성형 레이저 수술을 하는 게 예, 가장 그나마 효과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